아이스하키 리그, NBA, 프로농구, 메이저리그. 지금 리그가 진행 중인 이 3개 스포츠, 프로스포츠가 전부 다 리그를 점점 중단했습니다.
예,
예.
그리고 어제는 굉장히 좀 공격적인 느낌까지 있었거든요. 근데 말씀하신 그 프로농구, 미 프로농구 경기 도중에 그 루디 고베르라는 유타 재즈 선수가 있었습니다.
예, 예, 예,
근데 증상이 있었으니까 코로나19 검진을 받았겠죠.
예, 예,
경기 도중에 양성 결과가 나왔으니까 경기를 중단시켰습니다.
예,
이어서 리그 전체를 중단시켰습니다.
예.
음.
그 기자회견 때 가만히 있으면 좋은데 괜히 기자들 마이크 만지고 장난을 쳤다가 자기가 확진자가 되니까 정말 뻘쭘해졌습니다.
예, 그리고 이어서 뭐 자성문도 올렸다고요.
예, 예, 예,
경솔했죠. 그러니까 그 당시에도 이제 감기 증세, 본인이 감기 정도를 알고 있었겠죠.
예,
증세가 있었는데 기자회견장에서 본인 마음속으로는 나는 뭐 건강하니까 감기 정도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라는 장난스러운 마음으로 모든 고베르가 그 테이블 위에 있는 마이크와 녹음기 등을 막 만지는 모습을 일부러 연출해서 보여줬습니다.
예,
예.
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확진 판정이 난 겁니다. 자, 이러다 보니까 팬들의 비난을 받았고요. 근데 본인도 본인 스스로 잘못을 인정하고 오늘 SNS에다가 내 자신도 모르게
음,
피해를 끼쳐서 매우 죄송스럽다고 사과의 글을 올렸습니다.
예,
예, 자석을 가져야 하는데 말이죠.
그렇죠.
예, 그리고 뭐 미국에서 야구, 농구 다 취소가 됐는데 이제 골프까지 취소가 됐습니다. PGA 그 플레이어스 챔피언십이 처음에 관중 없이 경기를 치르기로 했다가 그냥 경기 자체를 취소하기로 결정했다고요.
예. 플레이어스 챔피언십도 굉장히 좀 그 메이저급 대회이거든요.
메이저, 예, 예,
그러니까 총상금만 따지면 한 1,500만 달러.
와,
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하면 총상금이 한 180억 원이나 되는 큰 대회입니다.
예.
근데 어제 1라운드 경기가 치러졌고요.
예,
1라운드 끝나고 2, 3, 4라운드는 무관중 경기를 치른다고 했는데 이 PGA 투어 그 사무국이 보기에 뭐 NBA도 중지하고 오늘 그 메이저리그도 중지하고 하니까 상황이 심상치가 않다고 판단해서 이 대회를 취소했습니다.
예, <laughs> 예, 음, 예,
4월까지 잡혀있던 모든 대회 일정도 취소를 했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성명서를 발표했거든요.
네.
예.
PGA 입장.